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A부분 단면 상세도와 남측 입면도에 대한 해칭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 시간부터는 시방내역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면 상세도에서 자, 현재 레이어를 텍스트로 변경을 하고 텍스트를 제외한 나머지 레이어를 이렇게 자물쇠를 채워줍니다. 다음 자, 적당한 위치에서 이와 같이 선을 수직으로 하나 그리고 수평선을 백오십 크기로 그린 다음 자, 옵셋 백오십만큼 시방 내역의 개수만큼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다음 시방내역 중에서 길이가 긴 걸 하나 선택해서 문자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두께 십오 모르타르비 온돌 마루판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 명령을 이용해서 문자의 크기는 백으로 하고 다음 정렬 justification은 엠엘로 지정을 하고 시방 내역을 써줍니다. 자, 다음 문자가 작성됐으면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객체 스냅에서 insertion을 추가한 후 자, 문자를 선택을 하고 기준점을 insert로 지정을 한 후 끝점으로 이와 같이 이동을 해줍니다. 다시 첫 번째 칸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운 후 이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복사를 해줍니다. 자, 복사가 되었으면 이제 나머지에 있는 시방 내역도 개수에 맞춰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욕실 부분에 자, 마감재 부분에 대한 부분을 먼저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복사한 후 지시선의 길이를 해당되는 곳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해주면 됩니다. 어, 세부적인 조절은 시방 내역의 내용을 변경하면서 작업해도 됩니다. 자, 다음은 실내 바닥 부분에 대한 시방 내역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적절한 위치에 복사를 한 후 자, 위치를 이렇게 조절하고 지시선의 길이도 조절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판자 구조의 가장 아랫부분인 판자 틀 부분에 대한 시방 내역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복사를 한 후 위치를 적절히 조절해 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용머리 부분에 대한 시방 내역을 복사해서 위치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수의 시방 내역이 있는 부분을 먼저 다음과 같이 복사한 후 개수가 적은 부분을 이제 하나씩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붕 단열재 부분입니다. 다음은 시멘트 벽돌 쌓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달대와 달대바지 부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절한 위치에 조절한 후 자, 지시선을 맞게 그려서 필렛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일단 대략적인 위치를 조절하고 이제 세부적인 작업은 작업을 하면서 조금씩 변경하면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안쪽 부분에 있는 공간 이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번 레이어를 자물쇠를 풀고 자, 이 부분에 있는 문자를 하나 복사를 한 다음 자, 적절한 위치에 이동을 하고 먼저 레이어를 변경합니다. 자, 레이어 변경한 후 공간의 이름을 변경해주고 Express Tool에 있는 테두리선 기능을 이용해서 공간의 외부에 글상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이므로 Rectangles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기본값을 이용해서 이렇게 적용해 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바깥쪽 부분에 있는 시방 내역의 위치를 잡기 위해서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을 이와 같이 복사를 한 후 미러를 이용해서 대칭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필요 없는 선은 삭제, 아, 문자는 삭제를 하고 텍스트의 맨 뒤쪽에 이렇게 non-breaking space라는, 즉 비중단 공백을 하나 추가한 후 뒤쪽에 스페이스바를 이용해서 한 칸의 여백을 만들어 줍니다. 다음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문자를 이렇게 복사하고 자, 위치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를 잡은 다음 자, 지시선의 길이를 조절해 줍니다.
자, 시방의 개수에 맞춰서 하나를 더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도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자, 이제 나머지 시방 내역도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개수가 하나인 시방 내역을 자, 다음과 같이 하나씩 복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방 내역을 기입하기에 앞서서 시방 내역의 자리를 잡기 위해서 하나의 시방 내역을 먼저 쓴 후에 해당되는 것들을 적절한 위치에 이동시켜서 자, 자리 잡 했습니다. 자, 다음 이 부분도 하나 복사하겠습니다. 자, 다 한 후에 혹시 빠진 부분이 있으면 다음과 같이 검토하면서 해당되는 곳으로 일단 지시선과 텍스트를 이와 같이 복사를 해서 위치 선정을 먼저 해주면 됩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